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억력 감퇴에 대한 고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매일 핸드폰을 어디에 뒀었는지 잃어버리진 않으신가요? 좀 전에 만난 사람 이름이 기억나지 않을 때 당황스럽죠? 걱정 마세요. 바나나 한 개로 뇌 건강을 지키는 과학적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기억력 감퇴, 피할 수는 없는 걸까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매일 먹는 음식이 이런 변화 속도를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바나나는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가 풍부하다고 해요. 바나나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 편리한 간식? 사실 바나나는 우리 뇌 건강에 놀라운 효과가 있답니다. 먼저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은 뇌신경과 근육 기능에 필수적이에요. 칼륨은 뇌세포 간 전기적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해서 기억력과 학습 능력 향상에 도움을 준답니다. 또한 비타민 C와 도파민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요. 이 성분들은 뇌세포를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특히 주목한 부분은 바나나의 트립토판과 비타민 B6예요. 이 성분들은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하는데, 세로토닌은 행복감을 주는 신경 전달 물질로 기분을 개선하고 불안과 우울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미국 노스웨스턴 대학교에서는 25년 이상 슈퍼에이저라 불리는 특별한 노인들을 연구해 왔어요. 이들은 80세임에도 불구하고 50대에서 60대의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분들이죠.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들은 일반적인 노인층보다 대뇌 피질이 두껍고 해마의 뉴런이 크고 건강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성격 면에서도 외향적이며 사회적 관계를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었답니다. 또한 2022년 연구에서는 바나나에 포함된 성분들이 알츠하이머병과 관련된 효소를 억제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이는 인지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실질적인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성인에게는 하루 한두 개의 바나나가 적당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혈당이 급상승하거나 칼륨을 과다 섭취할 위험도 있답니다.
바나나의 익은 정도에 따라 영양소 구성이 조금씩 달라져요. 덜 익은 녹색 바나나는 저항성 전분이 많아 혈당 상승이 적고 장 건강에 더 좋아요. 반면 잘 익은 노란 바나나는 항산화 물질이 더 풍부하답니다. 바나나를 먹는 시간도 중요해요. 아침에 바나나를 드시면 하루 종일 뇌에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어요. 또 취침 1시간 전 바나나 한 개는 트립토판과 마그네슘 덕분에 수면의 질을 개선해서 기억력 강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물론 바나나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진 않겠지요. 함께 실천하면 좋은 습관들이 있답니다. 일리노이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인 독서는 기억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8주간의 독서가 작업 기억과 일화 기억을 크게 향상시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심호흡 운동도 추천해요. 하루에 5분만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연습을 하면 기분이 개선되고 불안을 줄이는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운동은 정말 중요해요. 유산소 운동은 뇌에 산소와 영양소 공급을 증가시켜 인지 기능을 향상시킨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바나나는 마법의 열매가 아니라 건강한 생활의 한 부분일 뿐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이라는 점. 여러분만의 기억력 향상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새로운 건강 팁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기억력이 바나나처럼 달콤하게 유지되길 바랄게요. 건강은 필수!